삼월 육일 토요일 가정예배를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 이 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찬양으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마음속에 어려운 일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운 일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운 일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오십육 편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어보시면 큰 어려움 앞에서 두려움에 처해 있는 한 사람을 볼 수 있죠. 여러분, 두려움이 왜 생기는 것일까요? 두려움을 느끼게 만드는 실체에 대한 나의 해석이 어떠냐에 따라서 두려움으로 인해 절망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도 있겠죠. 나를 두렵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됐든 또는 어떤 상황이 됐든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두려움에 빠져서 절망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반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다고 판단되어지면 두려움에 빠져서 절망하게 되겠죠. 오늘 본문의 시인은 충분히 두려움에 빠질 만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는 시인은 어떻게 두려움에 빠져서 절망으로 삶을 살아내지 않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본문에 보시면 시인은 자신을 삼키려는 악인들을 고소합니다. 그들이 교만과 그리고 거짓, 악과 은밀한 모의를 폭로합니다. 여러분, 그들은 강하고 위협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고 또 육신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맞죠? 물론 우리가 상대해야 하는 이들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과대평가할 필요도 없죠. 시인은 하나님이 하신 일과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런 하나님을 찬송하고 의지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혈육에 불과하고 끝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이들과 영원하신 하나님을 비교해 봤을 때에, 아니, 이것은 비교 가능한 것이 아니죠. 그러기에 그런 하나님이, 그런 분이 나의 편임을 우리가 고백하고 인정한다면 우리는 그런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인은 이 세상의 끝에 있을 최후를 내다볼 수 있었기에 악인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의인과 악인, 이 모두는 뿌린 대로 거둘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두고 선을 심으면 선을 거두게 하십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었기에 악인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악인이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들이 더 당당하게 보일 때가 많이 있겠죠. 그리고 그런 그들 때문에 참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두렵기까지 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들의 삶과 내 삶을 비교해 보면 초라해 보기, 보이기까지 하고 참 연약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서 우리의 시선이 멈춰버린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 어떻게 나를 붙들고 계신지 우리는 고백할 수도 또 그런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경험해 볼 수도 없을 겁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내 삶을 비교하며 세상을 부러워하지도 또 두려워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오늘도 바라보시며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